이 율동이 제가 지금 드린 말씀과 같이 있어서 가사 한번 읽어볼게요. 딸랑딸랑딸랑 시작. 딸랑딸랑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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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랑딸랑딸랑. 가진 것 없지만 마음은 부자. 빈 깡통이 나가신다. 돈 없으면 어때서, 모자라면 어때서, 나를 나를 놀리지 마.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쯤은 떵떵거리며 살고 싶었다. 무시하지 마라, 놀리지 마라. 내 멋에 살아간단다. 돈 없고 백 없고 걱정도 없는 마음은 부자랍니다. 우리 어르신들, 예, 이게 박상철이 부르는 노래예요. 노래 굉장히 재밌는데요. 가진 것 없지만 박수 한번 네 번 쳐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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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마음은 부자. 처음에 딸랑딸랑딸랑 해보세요. 시작. 딸랑딸랑딸랑. 옆 사람의 얘기를 잘 경청하겠습니다라는 뜻으로 옆 사람 보면서 딸랑딸랑딸랑. 이제 당신 말을 잘 듣겠습니다. 시작. 딸랑딸랑딸랑. 자, 돈 없으면 어때서는 삼용이 춤이에요. 삼용이 춤. 이거 삼용이 춤 아시죠? 네, 그리고 나중에 개다리 춤도 나와요. 개다리 춤. 그래서 다 같이 율동 한번 해보실 거예요. 자, 일어나.